안녕하십니까, 부산아재입니다. 오늘은 케이스 하나 소개할까 합니다. 요즘 유행하는 어항 케이스인데요. DAVEN에서 새롭게 출시했습니다. 가격이 저렴하게 나오면서 시장을 좀 장악해 보려고 한 것 같은데, 제품은 외관으로 그냥 봤을 때는, 슥 지나가는 눈으로 봤을 때는 뭐 나쁘지는 않아 보입니다. DAVEN 자체의 디자인이 원래 좀 이렇게 심플하게 좀 디자인을 잘 뽑는 회사잖아요. 그래서 자체 회사 트렌드에 맞게 제품이 나와서 깔끔하게는 깔끔합니다. 이 제품 소개를 한번 해드릴까 하는데요. 일단 한번 개봉을 해볼까요? 측면 유리는 강화 유리로 되어 있고요. 결착 방식은 pinhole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당기시 가지고 빼면 이렇게 뽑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은 이렇게 뒤쪽 나사를 두 개를 풀게 되면 이렇게 당기시면 분리가 가능한데, 요즘 트렌드에 맞게 아니 먼지 필터가 없이 먼지를 걸러낼 수 있게끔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메쉬가 촘촘하게 뚫혀 있죠, 구멍이에요. 그리고 전면 유리는 강화 유리인데 전면은 이렇게 나사로 이렇게 체결이 되어 있어요. 체결이 되어 있었는데 나사가 제일 풀어놨는데, 이것도 나사 체결이지만 pinhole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좀 결착력이 좀 약해서 그런가 쉽게 잘 빠지기 때문에 반드시 나사를 채워 주시기 바랍니다. 후면부는 또 어항 케이스의 필수죠. 어항 케이스인데 뒤에 이렇게 메쉬로 뚫혀 있지 않다. 그럼 그 제품을 사용을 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에어 홀이 있어야지만 어항 케이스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기판 전체가 에어 홀로 다 가공 다 되어 있습니다. 메쉬로. 이것도 당연히 pinhole로 이렇게 빠지게 되어 있고요. 제공되는 팬은 총 4개가 제공되고요. 후면에 120mm, 측면에 120mm 3개 이렇게 제공되고, 140mm 같은데? 120mm인가? 120mm 맞네요. 그리고 측면 3개의 팬은 일반 타입이 아닌 리버스 타입으로 돼가지고 외부 공기를 안으로 빨아들이게 되어 있습니다. 요 좀 참고하시고요. 팬이 장착 가능한 거는 상단에 3개, 하단에 3개 정도 장착 가능하고, 사이즈는 120mm 고정입니다. 그리고 이 케이스의 특징 중 하나, 도드라진 특징이 한 개가 지금 구멍이 숭숭 다 뚫혀 있죠. 이렇게.
네, 숭숭 다 뚫혀 있는데, 아수스 BTF 메인보드 전에 한번 영상 소개해 드렸는데, 그 BTF 디자인을 지원하는 케이스고요. 다른 케이스와 달리 사이즈 상관없이 무조건 다 장착 가능합니다. MATX 사이즈의 BTF 보드라든지 ATX 사이즈의 BTF 보드라든지 상관없이 무조건 다 장착이 가능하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뒷면이 너무 구멍이 뻥뻥 뚫려 있으니까 너무 없어요. 프레임이 너무 약해요. 전체적으로 좀 약한 면이 있어요. 이 부분은 감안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쩔 수 없는 디자인이니까요. 좀 아쉬운 게 포트는 지금 2.0 한 개, 3.0 한 개 지원되는데 C타입이 지원이 안 된다는 점하고 USB 포트가 두 개밖에 안 된다는 게 조금 아쉬운 점 부분으로 들어오고요. 나머지는 뭐 디자인은 듀얼 챔버 디자인이고요. 파워가 뒤쪽에 장착됩니다. 그리고 안쪽에서는 파워라든지 형태를 전혀 볼 수 없게끔 되어 있고, 유리는 프레임이 없는 frameless로 어항 케이스 디자인입니다. 자, 뭐 대략적인 건 여기까지 소개를 해드리고 실질적으로 조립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품 사양은 특별히 소개해드릴 만큼의 특별한 게 있진 않고요. 아주 평범한 사양이기 때문에 이 정도 사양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라이젠 5600, 그 다음에 램 32기가 4060 Ti 조합이고요. 파워는 프리미어 700W 파워입니다. SSD는 1테라 이 정도 세팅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케이스에 조립을 해보면서 실질적으로 선정리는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까만색 요 가이드 요거는 뭐냐면 4세 이거 5000번대 CPU 있잖아요. 5000번대, 3000번대, 뭐 하여튼 그 이하 CPU들, 그 이 CPU들 장착했을 때 무뽑 방지용입니다. 쿨러 교체나 뭐 쿨러 탈부착이 필요할 때 요 쿨러를 떼내게 되면 쿨러에 붙어가지고 쿨러의 아래면에 밀착돼 가지고 같이 CPU가 뽑혀 올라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장착해주는 가이드입니다.
요거 나온 지 엄청 오래됐는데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막간을 이용해서 안내를 드립니다. 쿨러를 체결하고 나면 이 쿨러가 살짝 틀어지는 게 장착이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지금 현재 수직으로 수직 수평 방향 잡는 겁니다. 쿨러를 직각으로 일단 위치 잡았습니다. 나머지 조립할게요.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요. 직각 잡는 이유가 미관상 보기 싫으니까. 브라켓부터 제거를 할게요. 이게 지금 가려져 가지고 조립하는데 좀 불편한 상황이 있어서 볼트를 4개를 풀어서 제거하겠습니다. 이게 선이 또 이것도 케이스가 막 선이 개별적으로 돼서 약합니다. 연결 부위가 약하기 때문에 심하게 잡아당기면 단선 생기면서 일이 배보다 배꼽이 커지도록 그렇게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선을 정리하시기 바라고요. 일단은 이 구조상 봤을 때 얘도 BTF 디자인이라서 cable tie hole이 별로 없습니다. Cable tie hole이 별로 없기 때문에 정리를 할 수 있는 라인이 이쪽 라인은 아까 그 뭡니까 SSD 가이드 때문에 별로고, 이쪽 안쪽에 있는 요 라인을 타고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아요. 니은자로 이렇게 사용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RGB 팬이 지금 별도로 이렇게 RGB 5V가 지원되는데 얘들이 메인보드에 지금 RGB 헤더가 없거든요. 저 메인보드에 RGB 헤더가 없기 때문에 얘들은 별도의 컨트롤러를 하나 달아서 RGB를 지원하도록 그렇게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4개의 팬들은 3핀으로 연결되는데 브릿지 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것들은 브릿지에서 이렇게 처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부터 정리를 해볼까요? RGB 선하고 PWM 선은 요 가운데서 뭉쳐서 처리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메인보드 단자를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PWM 단자가 어디 있느냐? 없어. 하나밖에 없네. 하필이면 여기 또 있냐? 이런 젠장 맞아.
이 연장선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PWM 단자가 보드가 A520이다 보니까 두 개가 지원되는데 한 개는 CPU고 케이스 팬 쪽에 할당된 게 한 개거든요. 근데 여기 가운데 딱 있어요. 보니까 여기에 이용해서 팬들을 다 연결해야 되는데 위치가 안 좋습니다. 예, 사이드 쪽에 있었으면 연결해서 깔끔하게 정리가 될 건데 이거는 지금 깔끔하게 정리되기 어려운 상황이라서 선을 이쪽으로 이렇게 빼서 돌려야 되겠습니다. 가져왔습니다. 연장선을 넘겨가지고 보기는 싫지만 어쩌겠습니까? 장착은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타고 내려가 가지고 그래픽카드 아래쪽으로 깔고 내려갈 것 같아요.
있네.
아이고, 왜 안 따지냐? 에이씨, 야마. 뭐 한 번 돌리는데 야마 나.
그게 지 건데 야마가 나.
그러니까. 그것도 야마야. 안 빠져. Standoff 준 거고. 나는 장착은 됐고요. 자, 보드 앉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보드를 앉혔는데 한 가지 문제점이 stand off가 케이스에서 요쪽 부분에 원래 하나가 돼 있어야 되는데 아래 부분에 하나 있고 여기 바로 이어서 하나가 돼 있어야 되거든요, 자리가. 근데 요 PTF 디자인은 항상 요 자리가 나사홀이 없습니다. 그래서 stand off를 장착이 안 되기 때문에 요 자리는 받치는 게 없이 공중에 떠 있는 상태입니다. 어쩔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자리 구멍 하나, 나사 구멍 하나 내주면 되는데 왜 안 내주는 거야? 그렇지. 저 컨트롤러 하나 꺾어.
어떤 것들?
그 RGB 컨트롤 한 게 뒤에 다는 것 같아요. RGB 컨트롤 한 개 추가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하고 빼놓고.
여기서 초보분들한테 한 개 알려드릴 게 있는데요. 이런 dual chamber 구조의 케이스는 파워 장착하실 때 반드시 파워 흡기 공기 구멍이 이쪽 바깥쪽을 향하도록 해서 장착을 하셔야 됩니다. 듀얼 챔버라는 게 어떤 거냐면 이런 식으로 구조 반을 딱 갈라서 내부 외부 이렇게 두 개 나눠 놓은 게 듀얼 챔버거든요. 이런 구조를 가진 케이스들이 이제 어항 케이스들이 대부분인데요. 폭도 넓습니다. 폭도 넓기 때문에 쉽게 구별이 가능할 겁니다. 파워가 뒤쪽에 이렇게 안쪽, 외부 뒤쪽으로 들어간 제품들인데, 요 장착하실 때 반드시 이런 식으로 장착돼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장착돼서 이쪽에서 공기를 빨아당겨서 뒤쪽으로 뽑아낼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이렇게 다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안 됩니다.
다음은 쓰지 않는 케이블들은 이렇게 뭉쳐서 아래쪽에 이렇게 비치를 해놓도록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SSD 가이드를 달면 아래쪽에 숨겨져서 가려서 안 보이니까요. 이런 식으로. 일단은
그 밑에 한 번 더 먹고 될 것 같은데.
얘는 맞지 않네. 카드를 안 달았대가.
아.
그래픽카드. 그래픽카드는 4060 Ti 이노 3D 겁니다. 가격 저렴하고 이노 3D가 AS 정말 잘해주거든요. 1년 안에 제품 불량 날 때는 무조건 신품으로 교환해주는 정책 펼치고 있습니다. 타이사이 그렇게 해주는데 아무도 없습니다. 무조건 뭐 1년이 됐든 하루가 됐든 일주일 됐든 고장나면 무조건 리퍼입니다. 근데 이노 3D만 새 걸로 교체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점 하나는 굉장히 칭찬할 만하고, 그것 때문에 이 제품을 사는 게 50%입니다. 제품도 뭐 나쁘진 않아요. 이 것들 제품들이 뭐 발열 자체가 별로 있는 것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특출나게 OC 기능이 들어가서 다른 기본 제품들보다 스펙이 월등히 뛰어난다거나 이런 거 제품이 있으면 모르겠는데, 뭐 고만고만한 것들이고, 옷이 들어가면 뭐 약간의 컬러 차이로 인해서 가격만 뻥튀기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옷이 같은 거 안 보시고 그냥 사시면 됩니다. 가격값도 뭐 옷이 되어 있으면 당연히 옷이 사야 되는 게 맞죠. 근데 뭐 몇만 원 차이 나는데 그걸 갖다가 그 느끼지도 못하는 옷이를 갖다가 보기 위해서 몇만 원 더 투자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메모리를 차라리 이상이 낫죠. 알겠습니다. 다 됐고, 어떤가요? 제품은 깔끔하게 조립이 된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뭐 조립 난이도는 나쁘진 않다고 봅니다. 구명 가이드 달고요. 총평입니다. 지금까지 데이븐에서 출시한 아쿠아리움이라는 케이스를 직접 조립을 해봤는데요. 처음 조립해보는 제품입니다. 근데 뭐 가격이 6만원이니까 59,000 얼마죠? 59,000 얼마니까는 택배비 포함해서 6만원, 화이트는 한 63,000원 정도 되는데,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 퀄리티면 뭐 제품은 뭐 상 정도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조립 난이도는 중 정도 되고요. 부가적인 기능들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다만 좀 아쉬운 부분은 철판이 좀 얇다는 거. 철판이 얇아서 울림이 좀 하드디스크나 이런 거 장착했을 경우에 울림이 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거는 가격이 싸고 디자인이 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디자인 값을 적용했을 때 6만원에서 이 정도 어항 케이스에, 요즘 트렌드 어항 케이스에 이 정도 BTF 메인보드 지원하고 이런 제품 중에서는 그 정도 철판은 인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USB가 전면부에 두 개밖에 없다는 거, C타입 지원 안 된다는 거, 요거 빼고는 뭐 나쁜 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사소한 문제점들 한두 개는 있는데 그런 것들은 가격이 다 상쇄를 하는 정도이기 때문에요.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이고, 추가 팬으로 상단에 3개, 하단에 3개 정도 추가로 장착하셔가지고 시스템을 꾸미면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구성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어항 케이스에서 현재 가장 유명한 제품이 잘마에서 나온 P30 제품이죠. P30 제품에 비해서는 꽉 찼다는 느낌을 받는 것보다는 좀 모던하다 해야 되나? 심플하다는 느낌을 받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P30 같은 경우에는 딱 조립했을 때 좀 꽉 찬다는 느낌, 그런 느낌을 받는데, 사이즈가 그런 느낌을 받게 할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일단 느낌은 그렇습니다. 꽉 찬 느낌을 받는데 얘는 좀 심플한 느낌, 그런 느낌을 받는 케이스입니다. 어항 케이스를 두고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서 저렴한 거 찾으시는 분들은 이 케이스 아쿠아리움, 데이븐에서 나온 아쿠아리움 제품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